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오늘 네, 그런 얘기를 조금 해볼까요? 요즘 막 패기 넘치는 사람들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리고 무당들 떠보고 싶어서 다니는 사람들 엄청 많거든. 의외로. 앉아가지고 뭐 말만 하면 아닌데요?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요? 이러면서 얘기하는 인간들이 있거든요. 그래, 정말 아니라서 아닐 수도 있겠지. 근데 우리가 이 방울부채를 들고 이제 축원을 한다? 이제 뭐 구여보시고 방갈아보손이다 해동조선국 안만구지접에 안만동에 살어를 가는 누구랍니다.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와 막 이렇게 그분들이 이제 알려줘. 아, 얘는 뭐 때문에 어떤 부분이 문제다라고 알려준단 말이야. 아, 이런 이런 부분이구나 하고서 우리가 맥을 짚고서 얘기를 시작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우리 집에 어떤 손님이 왔어. 40대, 그냥 40대 평범한 아줌마가 왔어. 와가지고 상담을 하는데, 아줌마네는 이래저래 산전수전 공중전에 우주전쟁을 치러야 된다. 남편 때문에 고생을 했고 남편이 문제를 만들었어야 된다. 이러면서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저 남편 없는데요? 그러는 거야. 새끼는 어딨어? 어디서 나왔어? 그랬더니 이혼했는데요. 그러니 그때부터 삐딱선을 타기 시작을 한 거야, 이 아줌마가. 그래, 그럴 수 있어. 근데 이제 말하는 것마다 뭐든지 이제 꼬투리를 잡으려고 이제 막 혈안이 돼 있는 눈빛이야 막. 그래, 저 새끼가 뭐 말 한마디만 잘못하면 내가 저 새끼 물어 뜯어버린다. 이 눈빛으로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야. 우리들도 이 점을 볼 적에 그래, 너 숟가락으로 밥도 먹고 반찬은 젓가락으로 집어먹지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아휴, 남들보다 살기 얼마나 힘들었니 이러면 어떤 사람이라고 공감 안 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 다 공감이 갈 거 아니야. 근데 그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러니 저 안 힘들었는데요? 어쩌는데요? 그런가 보지. 내가 그래서 이 무당집에 와서 뻥을 치면 막 TV나 뭐 이런 데 보면 그러잖아. 어디서 뭐 신령님 전환해서 거짓말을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셔. 이 신당에서 입 더럽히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있거든. 나같이. 신당에서 굳이 욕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 결국에는 막 이렇게 저 나한테 욕했어요. 어째서 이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 역시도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들 때문에 조금 좋게 얘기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 조금 이 직설적으로 얘기해야 되는 부분도 그 사람한테 막 저 새끼가 나를 망하라고 아주 고사를 지냈어요 막 이러면서 얘기할까 봐. 그분 역시도 우리 집에 와서 상담을 할 적에 제일 큰 문제는 돈 문제예요. 무당집에 오시는 사람들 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례들이 그렇잖아. 돈 문제, 아니면 남녀관계, 부부 사이, 자식 때문에 이 부분이잖아요. 근데 자식도 크게 문제가 없어. 애들은 그냥 학교 잘 다니고 뭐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어.
근데 문제라곤 지가 벌려놓은 일 때문에 결국에는 문제가 만들어져가지고 돈을 날리게 생긴 상황인 거야. 아줌마가 작년도 수전부터 모략 중상이 들어서 사람들의 농간에 들어서 아줌마가 힘들어졌다. 내가 이렇게 얘기했으면 네 맞아요, 이만저만 힘들어졌어요 하면 내가 이게 맞장구를 쳐주면 점도 잘 나온다. 맞다 틀리다 얘기를 이렇게 해주면. 근데요. 그렇잖아. 사람이 사람을 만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서로의 기분이라는 게 있잖아. 여기 앉은 사람이 내 기분을 상하게 하잖아? 좋은 소리 절대 안 나간다? 내가 이 아줌마한테 그랬어. 이만저만 문제가 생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이래저래 이렇게 흘러갈 거고 내년까지 조금 힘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하니까 뭐 그냥 둘둘둘둘 돌리는 얘기들만 하는 거야 막. 뭐 그러면 이사는 가도 되냐? 뭐 지금 이사 간 집은 잘 있냐? 막 이러면서 얘기하다가 실은 작년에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힘들어졌다고. 내가 아까 얘기한 건 뭘로 들었어? 뻘로 들었어 아줌마? 내가 그랬어. <laughs> 그랬더니 이 아줌마가 아, 그 말이 그 말인지 몰랐죠 이러면서 그런다. 도도하게? 얼마나 도도해. 그러더니 이제 슬슬슬슬 뻥을 치기 시작을 한다. 뭐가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근데 내가 가면서 그랬다. 무당한테 뻥치면 3년이 재수 없어 아줌마. 안녕히 가세요. 내가 이러고 보냈어. 무당집에 와서 이렇게 시덥잖은 소리 할 것 같으면 아예 오지 않는 게 본인한테도 득이고 나한테도 득인 것 같다는 거지. 어느 점집을 가든지 간에 그냥 진실된 마음으로 그냥 내 속에 있는 얘기를 알아줬으면 좋겠다. 앞으로 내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 알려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 가셔야 돼요. 무슨 소린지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